장인을 찾아라. 궁진 사무라이 편 사관님을 모셔봤습니다. 초반에 함정 전문가로 시작을 하네. 좌우로 저렇게 심으면 좋은 점이 있을까? 아, 떨어지고 옥타곤 설치되고 때리면 벽을 맞고 오면은, 아, 점프로 저렇게 하면 벽을 관통해서 나갈 수 있네. 다시 가면서 스턴이 걸리는구나. 저 안에 점프로 들어가면 스턴이 걸리네요. 저 원리를 아직도 정확히 파악을 못하고 있어. 저것도 정확히 알아야 할 텐데. 와, 사무라이 칼로 공중에 뜬 리를 떨구네. 아, 이번엔 상대가 잘 잡았네. 둘 다 판정이 좋아 보이죠? 리 판정이 뭐 원래 좋은 거 유명하고, 궁진 사무라이 판정 한번 볼까요? 저 칼질이 좋아 보여요. 범위가 꽤 넓어 보이고, 게다가 보시다시피 치고 빠진 게 엄청나게 빠르죠? 게다가 중간중간 차징을 좀 더 길게 해서 방어 파괴도 섞어주는 모습. 장비는 금지 없이 프리룰로 진행했습니다. 점프키를 못 누른 상황. 아, 저 대시로 한 다음에 상대 올 것 같을 때 딱 뒷국을 뗀 거죠. 저 뒷국 떼는 타이밍이 좀 중요해 보이네. 두 번 구르고, 와, 상대 리 점프 뛰고 알고서 사무라이 정도 좋기 때문에 시도한 거죠. 걸렸죠. 와, 이거 상대 입장에서는 도망치기 너무 힘들어. 저 뒷국 중간에 캔슬 가능하죠? 캔슬, 아, 상대가 수도가 쓸 것 같으면은, 와, 선인머리띠 맞았을 때 중간에 기면 쓸 수 있구나. 악어 쓰고 지뢰 하나 씹었죠. 그 다음에 옥타곤. 어떻게 되는 거지? 뭘 하려는 걸까? 위로 솟고 그 다음에 스턴이 걸리네요. 역시 장인다운 콤보십니다. 선인머리띠 데미지가 하향이 됐다고는 하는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공격이 원체 핵딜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인머리띠 맞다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귀면 써버린 게 더 이득이겠네요. 사관님이 궁진 사무라이 전에 러닝백이 주캐였대요. 러닝백도 뭐 자신 있다고 좋아하는 용병을 하시니까 러닝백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러닝백도 요즘 보기 참 힘든 용병이기 때문에 한번 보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상대 등껍질 백가드여도 러닝백 뒷국에 맞은 스턴이 걸리죠? 뭐야. 제가 제일 까다로운 장비 중에 하나가 백가드인데 그거 킬러인데? 와, 게다가 나는 별로 밀리지도 않고 상대방을 엄청 앞으로 밀쳐내버리죠. 넉백이 어마어마한데? 날개까지 이용해서 상대 착지하는 곳에 정확하게 점공.
뒷국 차징으로 거리 바깥으로 벗어난 다음에 리에 두 번 발차기 하는 곳에다가 정확하게 뒷국을 놓쳐, 예, 뒷국 차징을 놓아서 상대방 스턴 주는 모습. 사무라이랑 러닝백이랑 비슷한 면모가 좀 있네요. 뒷국 차징으로 돌아다닌다는 점. 상대방 공격을 이동으로 피하면서 그 다음에 뒷국을 떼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그 타이밍을 노린다는 거. 비슷한 점이 분명히 있어요. 이건 어떻게 나와? 그냥 <laughs> 놔버렸는데 공중에는 리도 저게 떨굴 수가 있네. 판정이 나쁘지 않아. 와, 둘이 동시에 맞으면 상대가 오히려 스턴이 걸리죠? 나는 안 넘어지고. 아, 맞을 것 같은가? 무스 써버렸고 무스 맞고 뒤로 날아가기도 하네. 껴! 낙댐이야? 이 낙댐은 데미지 약한 낙댐인가? 야, 풍신상 여전히 다 맞으면 데미지 좀 세네. 풍신 이상 맞을 때는 역시 액세서리 용병을 꺼내야 돼. 야, 이번에도 뒷국으로 거리를 정확하게 벌리고, 아, 좌우로 왔다 갔다 신공. 역시 장인이십니다. 또 상대방이 아, 나! 하면서 화를 내고 있어요. 상대방 무릎 꿇어 시킨 다음에 러닝백 뒷국으로 이렇게 보낼 수 있나? 상대방이 백가드를 찬 상태라면은 러닝백 뒷국으로, 예, 드랍시킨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그때, 물론 공진 관우 뒷국으로 저는 날려버리긴 하는데 상대가 백가드일 때 러닝백 뒷국도 충분히 좋구만. 아, 상대방 방향 잘못 잡았어요. 대놓고 뒷국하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죠? 저거 되게 무서운데 맞으면 스턴이기 때문에, 게다가 한번 저 걸린 다음에 또 러닝백 뒷국 할 타이밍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드랍 당하는 거는 각오를 해야 되죠. 아, 짧어. 아니다 싶으면 취소, 캔슬 점프 하기도 하고요. 꼬랑지 음향사를 하려고 했죠. 아, 이번엔 발차기가 더 기네. 저 리에 두 번 발차기도 원체 판정이 좋고 범위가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이게 좀 짧겠거니 하는데 항상 저 발에 걸리더라고요. 쩡공 좋았고 이번엔 오는 것 같아요. 걸릴 것 같았어. 상대가 조금씩 적응을 하고 있는지, 예, 지금 러닝백의 움직임이 안 통하고 있죠. 하지만 서로 잘 안 맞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아, 걸렸어. 역시 이 움직임으로는 느린 건가? 사무라이의 그 미친 듯한 대시공, 대시 속도 그게 필요한 건가? 와, 이번 상대 올 것 같을 때 그냥 음향사 써버리네. 은신술을 어떻게 쓴 거지? 상대가 술병을 좀 늦게 던진 건가?
아, 안되겠다 싶어서 다시 사무라이로 바꿨죠. 하지만 상대방의 스난에 당하고 있어요. 스난 조심해야겠죠, 스난. 와, 상대 등 뒤로 순식간에 대시로 이동한 다음에 칼질. 응? 와, 상대가 리 쩡공 올 지점을 알고서 미리 투구 스킬을 써놨죠. 역시 장인이십니다. 아, 근데 역시 백 가드면은 할 게 없네. 점프 방어 파괴. 이건 또 뭐야? 아, 저 서리머리띠는 방향을 안 맞추고 쏴도 알아서 뒤로도 가네. 그 360도로 저 구체가 날아가는 거죠? 뒤에서도 맞는구나. 굳이 정면을 쏘고 보고서 쏠 필요가 없어. Full charge. Full charge 맞으면 데미지가 더 세죠? 넉백도 더 길고. 음향사 요거에 대해서는 뭐 때려도 잔여 미러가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죠. 상대가 중간에 점프를 누르게 되면은 멀리 더 날아가 버리네. 스턴에 안 걸리고요. 와, 저렇게 원을 그리면서 하면 상대 입장에서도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 근데 나도 맞추기가 힘들어. 저렇게 원을 넓게 그리면서 가버리면은. 와, 꼬랑지 음향사로 저 맞추기가 좀 어려워 보이네. 가까이 있을 땐 또 잘 맞추고요. 와, 상대방이 이제 타겟을 잘 잡는데? 사무라이의 저 대시 이동이 읽히고 있나봐요. 점프 방어파괴 한 다음에 붓터치 콤보 이어갈 수 있고요. 급한 맘 여기 써버렸고. 와, 엄청 빠르죠? 이거 가드 안 되는 것 같아. 와, 등을 일부러 보이고 있죠? 일부러 보이고 그 다음에 점공. 아, 근데 바로 저 점프 방어파괴가 되게 빨라 보여도 상대방이 눈치채고 점프키를 누르면은 또 가볍게 피할 수가 있구나. 아우, 점프 그냥 가볍게 피했고요. 아, 똑같이 썼는데 상대방도 안간힘을 써서 날개를 이용해서 피하려고 했으나 계속 쫓아오네. 남아있어. 둘이 동시에 스킬 쓰니까 둘 다 안 맞네. 풍신이상이 이게 단점이야. 월식도 참 고전 스킬이 돼버렸네. 이거 총 쏘면 이건 땅끌이 아니죠? 오늘도 장인께 많이 배워갑니다.
Hi! 반갑습니다. 산타복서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산타복서 유튜브 라디오 시간이 왔군요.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짧게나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최최 이나님께서 낭인 이미 했지 않았나요? 댓글 주셨네요. 중복으로 얼마든지 올릴 예정입니다. 잘하시는 분이 있으면 얼마든지 제가 찾아가서 중복으로도 올리고요. 왜냐하면은 아무리 같은 용병이라도 하는 사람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이 엄연히 달라요. 디테일적으로 보면은 다 이렇게 세밀한 부분에서 다르기 때문에 절대 같을 수가 없거든요. 그 조금이나마 다른 부분을 영상에 모두 다 담는 거, 네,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백준호님께서 복사님, 복귀자 2,000명 되었습니다. 1만원 캐시 받아가세요. 댓글 주셨네요. 다들 이거 받았나요? 웬일로 캐시를 이런 식으로 뿌리지? 1만 캐시 넘게 받았는데 딱히 캐시로 구매할 만한 게 없어서, 예전 같았으면은 한창 몬돈을 열심히 놀아서 몬코 25개 이걸 항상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몬스터 던전을 은퇴를 했기 때문에 몬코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고요. 그래서 로스상가를 살펴봤더니만 스티븐 반지랑 리플렉스 반지 이걸 팔더라고요. 그 예전에 안 팔았었는데 요즘 들어 파는 것 같더라고요. 상대방 콤보에 맞을 때 낮은 확률로 상대방 경직을 줘서 콤보에서 벗어나게끔 하는 그런 액세서리잖아요. 제가 원래 액세서리 반대파였는데 보다 보니까 액세서리의 순기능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액세서리는 솔직히 좀 있으나 마나 왜 있나 싶은 거에 많은데 콤보 도중에 상대방에 경직을 준다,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콤보를 좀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네, 반대하는 게 너무 많죠. 하지만 콤보의 데미지가 지금보다 훨씬 약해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를 대신해서 이런 식으로 액세서리로 상대방 콤보를 끊을 수 있는 방편이 낮은 확률로나마 있는 거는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좋은 방식이에요. 근데 한쪽만 있으면 분명히 밸런스가 안 맞는데 나도 이 리플렉스 반지가 있고 상대방도 있다. 요즘 뭐 이게 좀 싸졌더라고요. 기간제인 건 여전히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좌우간 싸졌으니까 뭐 구매하는데 크게 부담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나도 이 액세서리 있고 상대방도 액세서리가 있다 라면은 더 뭔가 내 콤보를 끊을 수 있는 여지가 있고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고, 아무튼 이런 점이 있어서는 게임이 오히려 더 재미있게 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이걸 구매를 했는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복귀자가 어떻게 2,000명이나 되지?
어떻게 2000명이나 되죠? 2000명이면 절대 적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복귀, 아니 뭐 접은 사람들이 문자가 오는 것도 아니고 뭐 이거 추천 메시지 날리거나 이런 거 아니었나요? 어떻게 알고서 2000명이나 복귀를 한 거지? 이런 이벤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접은 사람들이 로사 홈페이지를 들러야 되잖아요. 근데 접은 사람은 어지간하면 예전 게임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지도 않을 텐데 어떻게 알고서 이렇게 복귀자가 2000명이나 된다는 건지 좀 납득이 안 되네요. 그렇다고 뭐 복귀자 보상이 후덜덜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접은 사람들은 이미 그 게임에 생각이 완전 떠난 거기 때문에 아무리 복귀 보상이 후덜덜해도 다시 돌아오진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땐. 어떻게 2000명이나 되지? 아니 뭐 공짜로 캐시를 준다고 하니까 나쁠 건 없는데 2000명이란 숫자가 참 의아하네. 다음으로 쪼커님께서
애들 떨구고 똥폼 잡는 거 나도 아는데
댓글 주셨네요. 상대방을 드랍시킨 다음에 특수동작이나 제스처 같은 거 해가지고 똥폼 잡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저도 예전에는 복서 특수동작을 조금씩 섞어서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건 내 자신이 좀 부끄러운 거예요. 아, 이런 걸 굳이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만뒀는데 이걸 간혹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내가 하면은 나름 꿀잼인데 상대방이 이 똥폼 잡는 거 하면은 보면은 좀 화나지 않나요? 나를 되게 능멸하는 것 같고 도발하는 것 같고, 네, 상대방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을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거를 되게 많이들 할 것 같은데 막상 ladder 해보면은 상대방 나를 이렇게 드랍시키고 도발한 사람들이 생각보다는 없어요. 그러고 보면 참 로사 하시는 분들이 대전 게임이다 보니까 상대방 도발하고 막 욕하고 막 이럴 것 같은데 의외로 보면은 다들 매너가 은근히 좋아. 여러분들은 그렇게 느끼지 않나요? 도발한 사람들이 ladder에 가보면 생각보다 없습니다. 가끔가다 뭐 키역키역 정도 치는데 뭐 그거는 귀여운 수준이고, 저는 진짜 도발한 사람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이게 로사의 의외성이죠. 다음으로 스토리님께서
차라리 유니크가 아니고 한정판이어야 할 듯. 일반과 같으면 유니크가 아니고 너무 세면 벨붕이고 참 로사 클베로 돌아갔으면
댓글 주셨네요. 클베로 돌아갈 일은 절대 없죠. 네, 클베를 요즘 아시는 분조차 거의 없다시피 하고, 제 생각에는 유니크는 아시다시피 대놓고 밸런스가 안 맞게 나온 용병이에요. 사실상 판매를 많이 하기 위해서 만든 용병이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를 솔직히 뭐 요즘 제가 되게 투덜투덜 대고는 있는데 이걸 크게 이렇게 비판하고 싶진 않아요. 다만 ladder에서 체크하는 항목이 하나 딱 추가되는 거죠. 유니크 용병과 안하기 이런 거를 딱 체크해주면은 이제 유니크 용병 안 만나고 그 외의 용병들과 싸우는 거죠. 이 시스템이 있으면은 뭐 다른 게임의 밴 픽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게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이게 있으면은 뭐 유니크 용병 가지고 뭐라 이렇게 불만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런 거를 따로 마련을 해줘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유니크 용병을 이길 수 있는 일반 용병이 저는 딱 두 개 정도 있다고 봅니다. 일단 첫째로 콤보가 지려야 되고, 둘째로는 데미지가 세야 돼요. 그거를 충족하는 용병이 딱 두 개 있습니다. 갈포드. 갈포드 상대방 넘어뜨리고 일으켜서 또 콤보 계속하죠. 그 다음에 체인메이션. 체인메이션 역시 핵딜이에요. 일단 무슨 콤보가 몇 대 맞으면 핵딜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충족한 용병들은 일반 용병임에도 불구하고 유니크를 충분히 상대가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가드만 좀 잘하면. 뭐 요즘에는 방탄소년단도 데미지가 어마어마하더만요. 방탄소년단으로도 유니크 왠지 비등하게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좌우간 이런 핵딜 용병들, 최근 나온 핵딜 용병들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 용병으로는 유니크를 잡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일반 용병으로 유니크를 잡을 수 있었으면은 ladder에 당연히 여전히 일반 용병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다 멸종했잖아요. 그게 유니크가 짱짱맨이라는 명확한 증거인 건데, 좌우간 그런 거 왈가왈부하는 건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뭐 유니크 하향됐다고는 하는데 뭐 비슷비슷해 보이더라고요. 그냥 유니크와 안하기 이런 거 항목만 하나 딱 추가해주면 얼마나 깔끔해. 네, 그럴 리가 없다는 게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프랭크 KOR님께서
산타복서님 영상을 보는 이유 중 하나는 라디오를 보기 위해서 항상 댓글 달고 다음 영상엔 내가 라디오에 나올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과 함께 영상을 봅니다.
댓글 주셨네요. 아, 제 라디오 영상에 혹시 내가 단 댓글이 나올까 하는 기대감을 보신다고요. 간혹가다 이런 말씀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아, 이게 나오는 게 과연 기쁠까 이런 생각 해봤는데 막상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단 댓글이 만약에 내가 응원하는 유튜브 하는 사람의 영상에 딱 실린다라고 생각하면은 네, 되게 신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유튜브에 있어서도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다신 분들과 뭔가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생각보다 꽤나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뭐가 어떤 일이 됐든지 간에 피드백을 한다는 건 정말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영상만 떡하니 제공하는 사람이 올려놓고, 그러고 말면은 사실 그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뭐 떠오르는 느낌이나 감상평 같은 게 분명히 있잖아요. 그거를 표현하고 싶은 욕구도 있고 댓글로서 자기 의견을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는 건데, 그걸 보고서 저도 아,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뭐 이런 감상을 할 수도 있구나, 이런 새로운 거를 깨닫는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배우는 게 많아요. 부족한 게 무엇인가 이런 것도 금세 파악이 가능하고요. 좌우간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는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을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빠이!